내일 모레 수요일 저녁 온타리오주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한인요양원 기부금 환불을 위한 설명회가 개최됩니다. 지금까지의 경과와 반환 절차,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자세히 듣고 또 그동안 궁금했던 것들에 대해 자세히 묻고 답을 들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이에 인수위는 이날 많은 분들이 참석해 궁금증을 해소하기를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인수위는 이날 기부금 반환 신청서를 받을 예정이며 또한 새로운 한인요양원 건립 추진에 대해서도 논의할 예정입니다. 인수위가 기부금 반환을 결정한 이후 기부자들 사이에서는 당연히 반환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지만 반대로 재단을 설립해 우리의 한인요양원을 추진해 나가야 한다는 의견도 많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편 앞서 인수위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금까지 입찰과 모금 활동 경비로 십일만 구천구백오십칠 달러가 지출됐습니다. 입찰에 필요한 준비에 사만 삼천칠백팔십육 달러, 입찰 서류 준비에 육만 오천칠백십이 달러, 모금 활동 경비로 만 사백육십 달러가 지불됐습니다. 이 소요 경비는 은행 이자와 경비 명목의 기부금으로 모두 충당되기 때문에 반환을 요구하는 기부자의 액수는 백 퍼센트 모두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